도로 위에서 단 한 번 스쳐 지나가도 사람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는 차가 있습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드라이버의 감각과 감정을 흔드는 특별한 존재. 오늘 Turbo Tales가 소개할 모델은 바로 그런 차입니다. 보는 순간 압도당하고 타는 순간 매료되는 완성형 패키지라 할 수 있죠. 첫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담한 전면부 디자인입니다. 와이드한 그릴과 세련된 LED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인상을 주며 범퍼 하단의 공기 흡입구는 스포티함과 기능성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더욱 길고 낮게 보이게 하면서도 공기역학적 효율을 고려한 세련된 형태를 보여줍니다. 20인치 알로이 휠은 정지 상태에서도 강렬한 역동성을 드러내고 후면부의 입체적인 리어 램프와 듀얼 머플러는 강력한 성능을 상징하듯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성능은 디자인에서 느낀 기대를 완벽히 충족합니다. 2.5리터 터보차저 엔진은 최고 출력 304마력, 최대 토크 43kg, M를 발휘하며 제로백은 단 5.6초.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즉각적이고 부드러운 반응이 이어지고 8단 자동 변속기는 빠르면서도 매끄럽게 기어를 전환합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서스펜션이 단단해지고 스티어링이 날카롭게 반응해 마치 서킷에 있는 듯한 짜릿함을 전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는 노면에 안정적으로 밀착되며 흔들림이 적고 연비는 복합 기준 약 리터당 11.5km로 퍼포먼스와 효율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실내 공간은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천연 가죽 시트는 부드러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며 앞좌석은 열선과 통풍 기능을 기본 탑재하고 메모리 시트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직관적인 UI를 제공하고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지원됩니다. 자연스러운 음성인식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손쉽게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64가지 색상을 지원해 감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풍부한 사운드로 음악 감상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듭니다. 뒷좌석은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개방감이 극대화됩니다. 실내 수납 공간과 트렁크 용량도 충분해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까지 완벽히 갖췄습니다. 가격은 기본 트림이 약 5천만 원 초반대에서 시작해 옵션을 모두 추가한 상위 트림은 6천만 원 후반대에 이릅니다. 단순히 가격만 본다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고급스러운 외관, 강력한 성능, 첨단 실내 기술, 그리고 최신 안전 시스템까지 고려한다면 경쟁력이 충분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360도 around view 같은 기능들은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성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차는 스타일, 퍼포먼스, 안락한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균형 있게 갖춘 모델입니다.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매일의 순간을 특별한 경험으로 바꿔줄 차, 바로 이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Turbo Tales였습니다. 오늘 리뷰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자동차로 돌아오겠습니다.